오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당신한테 맛있는 거 해주려고 나 장 보러 나왔어. 매번 당신이 맛있는 거 해주잖아. 오늘은 내가 해줄게. 진짜? 감동인데? 아무거나 다 좋아. 자기가 해준 거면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우리 남편 진짜 다정하다. 에이, 뭘 다정해. 부끄럽게. 그럼 내가 잘할 수 있는 걸로 골라서 사갈게. 너무 기대는 하지 말고. 알았어. 기대된다. 자기 요리 솜씨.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자주자주 해주는 건데 미안하기도 하네. 앞으로 자주 해줄게. 그럼 너무 좋지. 요즘 일도 바쁜데 어쩜 이렇게 예쁜 생각을 했을까? 그냥 좋아하는 사람 맛있는 거 해주고 싶은 마음이지. 오늘은 일찍 퇴근해야겠다. 퇴근하자마자 날아갈게. 그래. 잠시 뒤. 자기야, 나 칼퇴 못할 것 같아. 왜? 무슨 일인데? 갑자기 대표가 와서 팀장급 회식 소집됐어. 빠지려고 했는데 그럴 분위기가 아니네. 나 빼고 다 참석한다고도 하고 미안해, 자기야. 아, 야, 장난 아니야? 내가 오늘 종일 장 보고 집에 와서 요리까지 다 했는데 회식? 겨우 회식 때문에 못 와? 아니, 대표님이 오셔서 이게 어쩔 수 없이 빠질 수 없는 회식이고. 어쩌라고! 처음부터 못 온다고 말하던가. 미리 알 수가 없었어. 퇴근 삼십 분 전에 갑자기 소집된 거라 미안해. 근데 난 정말 자기랑 저녁 먹고 싶었어. 아, 그럼 뭐해? 못 오잖아. 올 수 있어? 아니잖아. 내가 사정을 다 얘기했잖아. 왜 그렇게 화를 내? 야, 너 같으면 화 안 나겠냐? 내가 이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어? 아, 됐어, 먹지 마. 그냥 이거 버릴라니까. 왜 버려? 내일 먹으면 되잖아. 난 오늘 먹으라고 한 건데 내일 먹으면 뭐해? 필요 없어. 다 버릴 거야. 자기야, 일단 진정해봐. 아, 왜 그래? 나 무서워. 진정? 오바 떠네. 네 좋아하는 그 회식 잘해라. 아니, 내가 다 말했잖아. 지금부터 전화 꺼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고 연락도 하지 마. 잠시 뒤. 어머니, 저예요. 혹시 정태 씨 지금 어머니 댁에 있나요? 안 그래도 연락하려고 했는데 지금 정태 씨 방에 있다. 다행이네요. 정태 씨랑 연락이 안 돼서 어머니한테 연락했어요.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잘 달래서 데려가거라. 아, 집에 왔을 때도 씩씩거리더라. 그래요? 화가 많이 나 보였어요? 사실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라서 어머니 뵙기 부끄럽네요. 이게 어머니께 핑계대는 게 아니고 제가 회사에서 갑자기 일이 생겨서 약속을 못 지킨 건데 엄청 화를 내더라고요. 아, 정태 쟤 성질머리 내가 모르겠어. 갑자기 성질내고 삐지고 내가 제일 잘 알지. 이런 일 앞으로 종종 있을 건데.
네? 종종이요? 아, 지 성질 못 이겨서 막 화내는 애야. 아이, 그래도 잘 달래면 금방 괜찮아진다. 아이, 그니까 잘 달래봐. 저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했어요. 휴대폰도 꺼버린다고 그랬고요. 아휴, 그 버릇 여전하네. 얼른 집에 와서 데려가. 근데 어머니, 정태 씨 원래 그랬었어요? 아, 가끔 저래. 그러니까 네가 이해해줘. 아주 가끔 그러니까 빨리 와서 데려가라. 네, 며칠 뒤. 여보, 우리 숙소 예약 다 했어요. 이번 여행도 재밌게 다녀오자. 이번에는 나 진짜 화 안 낼게. 약속해요. 그래, 자기야. 우리 진짜 재밌게 다녀오자. 나 그때 자기가 갑자기 화내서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앞으론 진짜 안 그러게야? 알았어. 너무 섭섭해서 그랬지. 나도 모르게 화가 갑자기 났나 봐. 미안해. 평소에는 이렇게 다정하고 따뜻한 사람인데 왜 화만 나면 그렇게 무섭게 변하는 거야? 에이, 그렇게 무섭지도 않아. 내가 평소에 너무 다정해서 자기가 많이 놀랐나 보다. 이제 나한테 화내는 일 있어도 그때처럼 화내면 안 돼? 대화로 잘 풀자, 알겠지? 알았어, 걱정하지 마. 여행 잘 다녀오자. 알았어. 얼마 뒤. 자기야, 자기야, 우리 숙소 예약한 거 취소 수수료 얼마야? 왜? 설마 또 못 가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회사 사람 지인이 여행 가는 지역에 숙박업 하신대. 그래서 조금 더 싸게 해주실 수 있다네. 숙소 보니까 우리 예약한 숙소보다 더 좋아 보이고 취소 수수료 없으면 옮겨도 좋을 것 같아서. 뭐? 그렇게 쉽게? 우리가 예약한 곳이랑 거리도 그리 멀지 않아. 뭐? 그래서 지금 나보고 취소하라고? 아니, 자기 바쁘면 내가 해도 돼. 그냥 취소 수수료만 알아봐 달라고 그런 건데 왜 화났어? 지금 화가 안 나게 생겼어. 내가 이 숙소 찾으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알지, 고생했지. 그래도 우리 즐겁게 여행 가기로 한 거 이왕이면 좋은 숙소 가면 좋잖아. 그리고 취소 수수료 있으면 그냥 예약한 곳으로 가면 돼. 그럼 애초에 말을 말지 그랬어. 내 기분만 잡치잖아. 야, 네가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라. 내 기분이 어떨지 양심 좀 있어라, 어? 왜 또 이렇게 화가 났어? 아, 화가 안 나겠냐고. 갑자기 취소해라 마라. 아, 진짜 짜증나네. 예약한 거 다 취소할 테니까 여행 가지 마. 왜 그래, 자기야. 이딴 기분으로 여행 가기 싫다고 안 간다고. 이렇게 화 안 내기로 했잖아. 우리 대화로 풀기로 했잖아, 어? 지금 대화하고 싶지도 않고 이렇게 제멋대로 하는 너랑 여행 가기 싫어. 됐어, 연락하지 마. 왜 그래, 진짜. 자기도 이러면 나 무섭고 지쳐.
잘못은 지가 해놓고 지금 내가 잘못했어? 뭐? 지친다고? 지치면 뭐 이혼이라도 하게? 아, 그리고 뭐가 무서운데, 어? 급발진하지 말고. 자기 갑자기 그럴 때마다 나 진짜 무서워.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내가 모르는 사람 같아. 아, 이젠 급발진한다고 그러네. 누가 날 이렇게 만들었는데? 완전히 취소하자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난 그저 우리가 좋은 곳으로 가면 좋으니까 그런 거지. 그리고 취소 수수료 나오면 그냥 기존 숙소로 하자는 거잖아. 자기 화낼 때마다 이럴 거야? 아니, 애초에 이렇게 화낼 일이냐고 이게. 야, 됐다. 너랑 말을 말자. 연락하지 마. 자기야. 꺼져. 지금 개빡치니까. 여차하면 너 칠 것 같으니까 좋은 말로 할 때 가만히 있으라고. 와, 너 진짜. 얼마 뒤. 여보야, 뭐해요? 나 방금 집에 왔어요. 여보 어딨어요? 연락 며칠 안 되더니 집에 다시 왔네. 어, 여보 아직 화났어? 아, 미안해. 내가 앞으로 진짜 진짜 안 그럴게. 나 자기가 그런 사람일 줄 몰랐어. 어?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렇게 갑자기 급발진하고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고. 내가 자기 화낼 때마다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언제 화낼 줄도 모르겠고 언제 돌변할 줄도 모르겠어. 나 솔직히 자기 너무 무서워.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 나 진짜 안 그럴게. 어? 됐고, 당분간 우리 떨어져 살자. 자기도 툭하면 어머니네 가잖아. 나도 당분간 우리 부모님네 가 있을게. 뭐? 갑자기? 왜? 또 화내게? 아, 아니야, 안 그래. 그동안 어떻게 숨겼어? 이렇게 화가 많은데. 숨긴 건 아닌데 그냥 잘 조절했지. 자기랑 결혼해야 되니까. 아, 어쩐지 어머니는 익숙하더라. 일단 떨어져 살자. 나 당신이랑 같이 자다가 언제 또 급발진할지 몰라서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으니까. 그, 그래, 알았어. 잘 쉬고 와. 대신 이혼은 절대 안 되는 거 알지? 우리 엄마 가슴에 대못박기 싫어 나. 그럼 잘하지 그랬어. 나만큼 잘하는 사람이 어디냐? 동네 사람들도 다 그러잖아. 나 같은 사람이 없다고. 우리 이혼하면 여보 소문만 안 좋아질걸? 협박하니? 그럼 난 가만히 있을 줄 알아? 당신이 나한테 급발진한 증거 다 있어. 그러니까 협박할 생각하지도 마. 하, 자기 이러니까 이혼 생각 더 절실해진다. 아, 안 그런다잖아. 그만해. 야, 그게 미안한 사람 태도야? 됐어. 다신 연락하지 마. 야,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됐다고. 나도 너랑 똑같이 해줄게. 연락하지 마, 이 나쁜 놈아. 그렇게 바로 짐을 챙겨 부모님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남편은 부모님 집으로 찾아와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반응이 없자 난동 부리기도 했죠. 전 더 이상 그 다정한 가면에 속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이야 말만 화내지만 계속 참고 살다 보면 언젠가는 폭력을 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혼하는 게 맞다고 생각되어 남편과 이혼하고 남편과 시댁의 연락을 차단했습니다.